지금 파리가 세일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남편이랑 구경하다가 20유로 이하인 건 사준다고 했는데 딱 이하여가지고 제가 빨간색에 꽂혀서 이걸 샀습니다. 근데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되긴 한데 지금 아직 파리는 그렇게까지 안 덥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티셔츠 위에 입을 예정입니다. 제가 많이 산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조금 하얀색 메쉬여가지고 좀 몇 번 신었더니 때가 탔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베이지 그레이색이 되고 있어요. 이거 진짜 귀엽고 이건 한국에서부터 사고 싶었는데 계속 사고 싶은 거 보니까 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엄청 반짝반짝거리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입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얀색 티셔츠 위에 이걸 입으려고요. 학원 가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입을 예정이고 치마는 헤이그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었는데 신발을 뭘 신을지 몰라서 고민 중이에요. 망고 메쉬를 신으려고 했는데 그냥 학원이니까 아식스 신고 가려고요. 이거 그때 남편이랑 미술관 갔다가 갑자기 발견해서 산 이거를 신고 갈 예정입니다. 이거 너무 잘 신고 있어요. 편하고 왜 진작 안 샀을까? 메트로 이 표시가 정말 예쁜 파리 도착했습니다. 메르시였습니다. 메르시. 지금 메르시 왔는데 메르시가 재밌는 게 뭐냐면 이렇게 컨셉이 바뀌어요. 지금 컨셉은 약간 이런 바또가 있어요. 이거 그 유명한 텀블러 50유로나 하네요. 너무 비싸다. 핸드 워시 20유로, 왕유보 body cleanser 있고 이렇게 바또가 있습니다. 얼마나 한국 사람이 많으면 이렇게 한국말이 써있어요.
저 이게 궁금했는데 이게 초가 아니라 램프였어요. 근데 이거 이렇게 부러졌어요. 생각보다 비싸요. 70유로당 85유로. 바게트 향초입니다. 바게트 향초. 30유로, 28유로, 30유로. 귀여운데요? 향은 바게트 향은 안 나요. 근데 너무너무 귀여워요. 햄버거랑 크루아상, 바게트. 이거 우리 오복이 사주면 진짜 좋아하겠다. 23유로? 혹시 강아지가 물 수 있을까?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바게트도 다리가 있습니다. 바게트는 32유로. 여기도 되게 귀여운 컨셉 있어요. 이거 커피 내리는 거. 커피 내리는 향초가 있고, 그리고 이거는 버터. 버터 모양이에요. 아, 대박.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버터 모양이고, 이거 버터, 이거 소금 버터 전 좋아합니다. 갑자기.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레시피를 적으라는 컨셉의 공책이네요. 그리고 여기 치즈의 나라 프랑스. 귀엽다. 이것도 치즈. 근데 더워서 녹았어요. 아, 그리고 이거 카페. 이 카페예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크루아상. 아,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여기 사브레 이것도 있네요. 지금 컨셉이 약간 라이프스타일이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패션 이런 거 있어도 재밌긴 한데 제가 생각할 때 그 맥시샵은 이렇게 라이프스타일 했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오, 좀 무겁긴 한데 선물해도 괜찮겠네요. 여기도 너무 예쁘네요. 이거 타스, 에스프레소 타스. 진짜 예뻐요, 이거. 이거는 마그넷이고 마그넷이고 저거는 키링인데 저 저거 살라고요. 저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거 살 거고 이거는 쿠션 그 커버 이렇게 돼 있고 이건 스티커 것 같아요. 오, 너무 예쁜데요? 이게 이렇게 하트 레이스로 갔는데 하트로 돼 있어서 너무 예뻐요. 저는 이걸 살까 합니다. 제가 여긴 열쇠여서 이걸로 킥구 하려고요. 킥구. 이건 merci. 장수 에코백도 있어요. 오늘 에코백 저 주황색 너무 예쁘다. 근데 저렇게 작은 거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 짐이 많이 들고 다녀야 돼서. 차라리 사려면 이렇게 큰 걸 사야 되는데 이 빨간색이 갑자기 예뻐 보이네. 빨간색 붙어서 그런가? 근데 이렇게 이것도 귀엽겠다. 그때 볼 때도 이게 진짜 예뻤는데 튼튼해 보여서 이 작은 사이즈로 갖고 싶어요. 초록색과 빨간색 약간 수박 같은 느낌이다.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진짜 창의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깔끔해진 느낌이에요. 역시 여기는 2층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건 뭘까? 너무 예쁜데? 저번이랑 이제 데코레이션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때는 되게 여름여름했는데 지금은 되게 차분한 느낌이더라고요. 이런 초록색 테이블도 되게 예쁘네요. 저 조명이 진짜 되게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저는 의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의자 조명을 좋아해요, 가구는. 여기 할인을 하는데 교환이 안 되고 환불이 안 된대요. 괜찮은 게 있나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50%까지 하는 거고 몇 프로 하는지는 세일품인데 몇 프로 하는지가 안 써 있어요. 왜 안 써있지? 집에 상추가 되게 필요하더라고요, 여기도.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물어봤어요. 불어 연습할 겸. 라임, 일랑일랑.
Bonjour. Oui, oui, 바게트. 이걸 샀어요. 이걸 킥고를 하겠습니다. 지금 메르시랑 노아랑 콜라보한 카페가 드디어 오픈했습니다. 생각보다 이런 분이 많은 것 같아요. 노아, 원래 노아의 느낌 같은 다른 느낌? 제가 배가 아파가지고 올지 말지를 고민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조금 산책하고 가겠습니다. 이 가방이 너무 예뻐요. 너무 비싸요. 그래서 지나갑니다. 맥시샵 갔다가 이 길을 걸으면 항상 사람이 없어요. 되게 조용해요, 여기는. 캠퍼는 왜 닫았지? 어? 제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빨간색. 날씨가 너무 좋아요. 최고 최고. 제가 몇 번 사진 찍었던 것 같아요. <laughs> 지나갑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 좋네요. 이렇게 자주 좋았으면 좋겠어요. 파리가 생각보다 날씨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런 날을 그래서 파리 사람들도 이런 날이면 다 밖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갑니다. 오늘은 예정에 없는 소비를 해서 카페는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집으로 가서 커피나 차를 마시려고요. 이제 갑니다. 오페라에서 갈아타야지. 집에 갑니다.